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갓세븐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3일 팬앤스타가 JB를 위한 깜짝 이벤트를 개최를 했습니다. 바로 1월 6일 생일을 맞이하는 JB를 축하하기 위한 대형 광고 프로젝트인데요. 아가새가 참여할 수 있는 서포트 형식의 프로젝트로 광고 상품에 기부되는 사이트에서 모을 수 있는 포인트로 성공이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포인트가 많이 기부될수록 여러 장소에 축하 광고가 게재된다고 밝히면서 팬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또한 팬앤스타는 갓세븐 데뷔 6주년 축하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3일 JYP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갓세븐이 내년 2월 15일 태국 방콕의 라자망갈라 국립경기장에서 펼치는 갓세븐 월드투어 Keep Spinning이 매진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1일 티켓 예매를 오픈했는데 2시간 만에 표가 모두 매진되었으며 JYP는 예매 시작 전부터 접속자가 몰려 사이트가 한때 마비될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과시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오프라인에서 티켓을 구매하려는 팬들은 판매 전날부터 창구 앞에서 줄을 서 순번을 기다리는 진풍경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으니까 응답하라 1997이라는 드라마가 생각이 나는데요. 콘서트 티켓을 구매하기 위해 밤 새워가면서 줄을 서서 구매를 하던 그때의 열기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에 JYP는 팬들의 호응에 화답하기 위해 내년 2월 16일 1회 공연 추가를 결정했다고 밝히면서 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갓세븐의 추가 공연은 라자망갈라 국립경기장은 태국에서 가장 큰 경기장에서 개최하며 6만 5천석 규모라고 알리며 이번 갓세븐 콘서트의 정확한 객석수 집계는 추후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했습니다. 스타디움급 공연장인 이곳에서 방탄소년단에 이어 K-팝 그룹 중 갓세븐은 두 번째로 공연을 전개한다고 합니다. 스타디움 공연이란 최소 3만석 이상의 대형 경기장에서 공연하는 것을 가리키는데요. 이 엄청난 좌석이 와, 그렇게 빨리 매진됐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역시 갓세븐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갓세븐은 데뷔 5년 만에 최초로 스타디움 규모로 단독 콘서트를 여는 만큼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갓세븐은 태국에서 인기를 증명한 바 있었습니다. 지난 2017년 K-팝 그룹 최초로 태국에서 5개 도시의 전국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올해는 현지에서 나흘간 연달아 팬미팅 갓세븐 팬페스트 2019 Seven Secret in Bangkok을 7회 열었습니다. 갓세븐의 인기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번 단독 콘서트 너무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과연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정말 많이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갓세븐의 행보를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제가 되었던 갓세븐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